이렇게 묶어줘? 근데 이건 안 묶는 거야. 올려봐.
먹는 거야?
겨울 장비하고 있는 거야?
묶는 거야?
<laughs>
앞에 이마, 머리, 앞머리 다 어디 갔어? 자, 됐어. 됐어, 엄마 했어.
나 이거 풀을게.
응, 그냥 풀고 가. 묶어줄까, 한 번?
풀고 간다고?
아니. 올려봐줘.
유치원 가나요?
네.
신발 신으세요.
엄마가 물통 안 놔주세요. 엄마 동그라미 껴줘야 돼. 근데 왜 목도리 안 입고 있어? 겨울에 목도리 하고 해야 돼. 근데 왜 가을 숲이 됐어?
응?
근데 왜 가을 숲이 됐냐고? 왜 이는 가을 숲이 됐어?
가을?
왜 가을 숲이 됐어?
이제 단풍 들기 시작했지.
왜 겨울만 오게 됐어? 우와, 나뭇잎 바, 바뀐다. 어, 제 사랑. 아니구나. 빨간 머리 언니 가고 있어요. 빨간 머리 애는 지금 유치원에 가고 있어요.
가고 있어요.
빨간 머리 애는 너무 너무 추워요.
좋아요.
이렇게 들고 가야지. 어,
짠.
어 이거 내가 혼자 들고 가야 돼? 어, 무거운데?
아니, 아빠가 같이 가줘야지.
아, 그래? 음. 안녕, 인사하면서, 인사하면서, 아빠가 같이 가자.
음.
빨간 머리.
음. 음. 음.
빨간 머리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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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들 머리 안 감았어. <laughs>
머리 찾았어.
어.
안 할 거예요.
반항하는 애들, 머리 안 감은 애들.
어, 뭐야, 얘 진짜 뭐야?
얘는 머리 감아서 이렇게 살짝 드라이도 했는데, 쟤는 <laughs> 안 하는 애들 같아.
아, 얘도 했다, 얘도.
어.
야.
배고파, 배추 갖고 왔어. 배추김치. 김장했대.
와, 오늘?
어.
음.
와.
얘네들도 다 피어났는데, 야영실 때 있어.
음. 백화가 열심히 무쳤어, 김치?
어.
고춧가루?
장갑
장갑 끼고? 네가 조금 했어, 많이 했어?
또.
자기는 많이 했다 하지. 선생님들 다 묻혀줬을 거 아니야.
아니야, 내가 혼자 했어.